멸공 진리 강연의 총론. 멸공 진리라는 것은 초인간적인 하나님의 대적인 붉은 짐승의 정권이 망하게 된다는 것을 성경에 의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고자 한다. 첫째, 인류 역사에 흘러오는 것은 어떤 인간의 정치나 권력 아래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선지를 통하여 인간 종말의 될 일을 빠짐없이 기록한 것이 글자 그대로 이루어지는 시대를 천구백칠십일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흘러온 것이다. 금일의 기독교가 세계적인 대종교가 된 것도 선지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요, 역사적인 영토 전쟁보다도 세계 인류가 한시간에 불탈 수밖에 없는 전쟁의, 전쟁의 위기를 만난 것도 예언이 이루어진 현실이며, 또는 아시아를 중심하여 북방 계열적인 침략자의 배도적인 정권이 일어난 것도 예언이 이루어지는 현실이라는 것을 똑똑한 증거가 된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동방에서 일어나 북방 세력이 망한다는 예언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멸공 진리 강연이라는 것은 과거를 성경으로 말하는 동시에 현재와 미래를 성서를, 성서로 증거해서 공산당은 분명히 선지의 예언대로 반드시 망한다는 것을 일반이 다 깨달아서 반공보다도 좀 더 강하게 멸공운동을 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신앙사상으로 싸워야 한다는 것이다. 둘째, 멸공진리 사상운동은 어떤 종교적인 교파나 정치적인 정당을 초월해서 다 하나같이 각성을 받고 금년 대통령 선거도 협상적인 정신을 용납할 수 없고 멸공진리 사상으로서 성스러운 투표를 해야만 될 것이며, 우리나라는 멸공진리 사상으로 전 국민이 단결되는 나라가 되므로 하나님의 보호가 같이 할 때에 세계를 멸공진리 사상으로 지도하는 나라가 될 것이며, 북진통일로 아시아를 통일시킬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나라에 같이함으로 된다는 것이 멸공의 초점이 되는 것이다. 셋째, 우리는 이 진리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바친 진리용사를 일으켜서 진리의 반공단체가 이루어지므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이 단체를 통하여 공산사상을 굴복시키고 없애버리는 승리가 있게 될 것이다. 한 사람이 싸운다는 것은 진리운동이 될 수 없고 단체가 일어나되 정치인이나 종교인이나 다 멸공진리 사상이 결합되어 싸워야만 된다는 것이다.
넷째, 우리는 죽어 천당이라는 것은 멸공 진리 사상이 아니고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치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가 될 때 하나님의 권세 역사가 반드시 우리나라에 같이함으로 세계 통일의 대승리를 이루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그 진리가 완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멸공 진리 운동을 하되 전 국민에게 똑같이 이 사상으로 통일시켜 새로운 평화 왕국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멸공 진리 강연의 총뜻이 되는 것이다. 끝으로 멸공 진리 강연회는 이 총론 아래서 그때 성서에 기록된 것을 가지고 대중이 멸공 진리 사상이 다 통일되도록 해서 우리는 백전불굴의 사상으로 이 나라를 받들어 싸우게 하자는 것이 멸공 진리 강연의 목적이 되는 것이다. 동방의 삼 대 영광. 여호와 영광은 이미 동방에 나타난 것은 여호와의 말씀이 이레자 입에 임하여 완전 강의가 나타난 것을 비롯하여 어두움을 밝히는 영광이 될 것이니 어디나 이 책이 가는 곳에 할렐루야로 영광을 돌리는 일이 이제부터 있게 된다. 이사야 오십구 장의 동방의 영광을 가르친 것은 다음과 같은 삼 대 의의가 있다. 첫째, 죄과를 떠난 완전 성결 변화체를 받은 사람이 동방에서 나타나는 일이요. 둘째, 여호와의 말씀이 다른 방언으로 입술에 나타나서 성경이 탈선되지 않도록 다림줄을 말하여 말씀 통일을 가져오는 역사이며, 셋째, 여호와의 새 힘이 완전히 임하여 푸른 새순 같은 종들이 동방에서부터 나오게 되는 일이다. 이미 동방의 삼 대 역사가 임한 것을 알 자는 심히 적다. 그러나 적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 멸시하지 말라. 인간이 볼 때는 외롭고 가난하고 미약한 사람에게 시작되는 일은 여호와 친히 영광을 받으실 일이다. 기독교 역사상 처음 되는 일이, 즉 입의 말씀이 임하여 심판의 도를 인간에게 서책으로 나타, 나타내주는 것이니 역사 중에 큰 역사는 이것이라는 것을 알 자는 심히 적다. 어리석은 인간들은 어떤 이적이 나타나야만 따라온다. 그러나 이러한 말씀이 임하는 것을 이적보다도 더 큰 것으로 아는 자는 선두에 서게 될 것이다. 진리를 이적보다 더 사랑하는 자가 결합되므로 홀연히 재앙으로 땅을 치는 역사는 반드시 나타날 것이다. 이제부터 기쁜 소식이 오기 시작할 것이니 오늘은 기쁜 소식을 인간이 가져오는 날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날까지 봉해 놓았던 심판의 비밀을 명백히 새겨서 세상에 내놓는 날이기 때문이다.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십오일 열 시 사십이 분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께서 이날까지 성산의 총책임을 맡고 하나님의 사람을 완전한 몸에 붉은 용의 세력을 허락해서 참소해 보았지만 이제 완전히 레자적인 권리 행사에, 권리 행사에 왕권을 시작할 때가 왔으니 너희는 다음과 같이 하라. 첫째, 레자 영감으로 입술에 임하는 말씀을 엄수하여야만 된다. 금년부터 왕권 시행의 말씀이니 이 말씀을 경홀히 볼 때는 용서 없이, <clears throat> 용서 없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둘째, 하나님께서 강권으로 거룩한 땅을 맡긴 것이니 누구든지 자기의 것이라 하지 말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스려 나갈 때 백암동 전체를 성지로 점령하는 열매가 나타날 것이다. 그러므로 금년만은 너희를 시험해보기 위하여 강권으로 시키는 일이니 누구든지 여호와의 것이라는 신앙 중심에서 합심하여 봉사하여 나갈 때에 봉사자에게 무조건 은총을 베풀 것이다. 앞으로 이 독리가 성도의 독리가 될 것이니 금년부터 여호와 성도의 독리로 이루기, 이루기 위하여 역사할 것이니 너희는 내, 네 것 내 것 없이 하나가 될 때 열방의 재물이 이 독리로 들어오는 일이 있을 것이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십삼일 댐 준공 예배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이 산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 다음과 같이 하라. 첫째, 흑암을 뚫고 나가는 새 용기를 가지라. 이제부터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완전 빛의 변론이 권세로 나타날 것이니 이 산에서 나타난 말씀을 듣고서 들고서 거짓 선지의 흑암을 물리치라. 둘째, 하나님의 창조, 창조의 목적이 이제부터 이 땅에 실현될 것이니 조물주 하나님은 위엄의 하나님이요 너희들의 자랑이 될 것이다. 누구든지 몸바쳐 봉사하는 자에게는 무조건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오늘 이 제사를 받는 것이니 새일교단에 이제부터 큰 축복이 임할 것이다. 셋째, 너희는 이제부터 세계를 정복할 단체가 될 것이다. 이제 동방에 나타난 말씀이 어느 사람이나 격동을 주게 되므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추도식 예배 순서. 귀하의 가정에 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추도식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추도식 보는 방 안에다 백로지 한 장가량을 붙이고 고, 뭐뭐뭐, 추도 기념이라고 크게 써붙이고 조금 적은 글로 옆에 쓰되 연원일시 연원일시를 기록하고 기념하는 분의 사진을 붙이되 사진 각구에 흰 꽃으로 장치하고 이름 아래 걸고 그 앞에 상을 놓되 흰 종이를 깔고 좌우 옆에 촛대를 놓고 예배를 시작할 때 불을 켜야 합니다. 식구들은 남좌, 여우로 앉게 하고 상주는 사진 앞에 앉게 하고 인도자는 좌편에 서서 하든지 앉아서 하든지 좌우로 하되 식수는 다음과 같다. 일. 개회사 사회자. 이. 추도성고를, 추도성가를 새일성가로 부록에 찾아서 부르고 기도한 후 성경을 찾아보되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 이하나 계시록 이십 장 사 절 이하나 자유로 봉독한 후 간단한 말로 하되 세상을 떠난 영이 지금 원하는 바는 남은 자손이 살아서 새 시대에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라고 하면서 우리 자식되는 본부는 그의 혈통이 재앙을 받지 않고 새 시대 축복을 받는 것이 효성이라는 것을 역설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재앙의 날에 구원을 받지 못하면 그의 수고는 헛수고가 될 것이 아닌가 하고 말한 후 기념하는 분의 약사를 봉독하고 상주가 부모의 유언을 가족들에게 말하고 잠깐 동안 기도 묵상한 후 내빈 축사가 있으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성가에서 아담의 범죄로 사망이 왔고 예수의 승리로 부활 안내하는 성가를 부른 후 사회자의 간곡한 기도가 있고 대중의 복된, 복된 가정 줍소서 하는 성, 호소성가 사십칠 장을 잠깐 부른 후에 광고가 있고 주기도문으로 폐합니다. 추도문에 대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해서 복된 가정을 이루었으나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신 뭐뭐뭐께서 세상에 오셔서 남과 같이 호화로운 생활을 한 것도 아니오 방랑의 죄악 생활을 한 것도 아니오나 철저한 신앙생활에서 귀한 열매를 맺지 못한 생활이 없는 것은 아니로되 큰 역사를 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일에는 저희로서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의 혈손으로서 아무쪼록 승리를 이룬, 이루는 아름다운 촛대 가정이 되어 어둠을 뚫고 나가는 생활이 있어야 생활이 있어서 새 시대를 축복으로 받게 된다면 오늘 세상을 떠난 뭐뭐뭐 영이 얼마나 기뻐할는지 알 수, 알 수 있사옵고 우리는 그의 혈손이요 소생들입니다. 그는 지상에서 아름다운 시대를 못 봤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축복을 받는다면 세상을 떠난 공공공님이 받는 것이나 동일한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것은 모태로부터 택한 것이니 공공공 세상을 떠난 일에 대하여 크게 절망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고 섭섭한 마음을 가진 것도 없사오나 우리 신앙에서 앞으로 받을 축복을 생각하며 아무쪼록 공공공님의 이름이 새 시대까지 알려지는 거룩한 족속이 되어지는 것을 바라는 마음 금할 수 없습니다. 가난한 자를 택하여 새 시대를 보낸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부모의 재산을 물려받은 일이 없다 해도 우리는 얼마든지 축복받을 수 있다는 생활에 들어왔으니 새로운 일을 가지는 일이 이 추도회를 통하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 시체에 대하여. 모세를 택해 세운 것은 가나안 복지를 주기로 택했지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절대 순종치 않고 지도자의 입장에서 자기의 개인적인 감정을 앞세우는 일이 있으므로 하나님은 그 몸의 축복을 거뒀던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몸을 버리지 아니하고 절대 천사로 하여금 다시 안정에 보존하기 위하여 마귀의 세력이 그 몸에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것은 그 몸을 광야의 죄인들과 같이 버리지 않고 가나안 복지로 가져가기 위한 것이다. 침례의 의의에 대하여. 참고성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육 절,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골로새서 이 장 일 절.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창조할 때 그 몸이 생명과를 먹고 영생할 수 있는 몸으로 창조한 것이다. 그러나 인생이 범죄함으로 생명과를 먹지 못할 인격을 가지게 된 것은 사망이 몸에 왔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침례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의의가 있다. 첫째, 물에서 지구성이 나왔고 흙에서 사람의 몸이 나왔으니 범죄로 흙으로 돌아갈 그 몸이 둘째 아담 예수로 말미암아 그 영이 중생하는 동시에 몸은 성부, 성자, 성신의 이름으로 물에 잠겨 올라옴으로써 생명과를 따먹을 수 있는 몸으로 다시 이루어진 것이다. 둘째, 물에 잠기는 것은 완전히 장례가 되는 뜻이요 올라오는 것은 다시 살아난 것이다. 그러므로 원죄로 말미암아 흙으로 돌아갈 몸이 완전히 없어지고 예수님, 예수님의 몸과 같이 영생할 수 있는 몸으로 된다는 것이다.
셋째, 침례라는 것은 하나님이 세운 할례의 법과 같은 것이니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운 법이요 침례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직접으로 분부하고 명령하신 법이다. 할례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할, 못한 것 같이 침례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살아서 진노의 날에 주님을 맞이할 자격이 없다는 것이다. 성찬의 의의에 대하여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는 인간이 당할 저주를 친히 당하신 것이요 인간이 받을 사망을 친히 받았으니 누구든지 중생을 받고 그 몸이 물에서 올라온 자는 그리스도께 속한 지체이니 성찬을 받을 적에 다음과 같은 열매를 보게 된다. 첫째, 참된 성남 성녀가 모인 곳에 주님의 신이 같이 하는 자리니 떡과 즙을 받을 적에 직접 주의 신이 강림하여 역사함으로 이것을 받는 자는 주님의 몸과 같이 영체를 주는 열매가 되는 것이다. 둘째, 하나님은 언제나 물체에 속한 몸을 가진 사람에게 식물을 통하여 역사하는 것이니 믿음으로 성찬을 받는 자에게는 떡과 즙을 통하여 새로 지음을 받는 새로운 열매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이다. 셋째, 성찬을 받는 자는 완전히 중생을 받고 그 몸이 물에 잠겨 올라온 몸을 위하여 성찬을 주는 것이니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는 정신에서 성찬을 받을 적에 주의 신은 그 몸에 성결하도록 해주는 열매가 있다. 주의! 양심에 꺼리끼는 일을 청산하지 않고 받는 자는 오히려 주의 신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 되므로 축복이 될 수 없다. 오히려 영적 손상을 보는 일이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성, 성찬을 속화시킬 적에 성령은 근심하고 또는 떠나갈 염려가 있는 것이니 성찬을 받는 시간은 세상의 잡념을 버리고 정성을 모두어 마음과 뜻과 힘을 하나님께 바치는 자리에서 받게 된다. 아멘.